저절로 알아가고 깨치는 한글 자음 동화편. 놀이공원에 자음이 숨어버렸어요.
어? 저건 뭐지?
지안이는 물 위에 둥둥 떠있는 큰 공이 궁금했어요.
앙! 우와, 물 위를 걷는다고?
지안이는 신기하면서도 콩닥콩닥 무서웠어요.
으, 응, 응, 할 수 있어.
용기를 낸 지안이는 공 안으로 들어갔어요. 뱅글뱅글 찰방찰방. 지안이는 발을 신나게 구르며 물 위를 걸었어요.
응, 힘을 내. 내 소리는 응, 으.
양탄자를 탄 자음 으가 두 손을 불끈 쥐고 있었어요.